부활 제2주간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서대신성당 보좌 최윤호 로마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3장 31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위에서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신다. 땅에서 난 사람은 땅에 속하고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는데, 하늘에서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신다. 그분께서는 친히 보고 들으신 것을 증언하신다. 그러나 아무도 그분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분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하느님께서 참되심을 확증한 것이다. 하느님께서 보내신 분께서는 하느님의 말씀을 하신다. 하느님께서 한량없이 성령을 주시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는 아드님을 사랑하시고 모든 것을 그분 손에 내주셨다. 아드님을 믿는 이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그러나 아드님께 순종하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하느님의 진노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게 된다. 위에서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신다. 하늘에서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신다. 하얀 거짓말, 선의의 거짓말과 같은 표현을 우리는 종종 사용합니다. 이러한 것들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선의의 거짓말이라는 것이 우리 가톨릭 교회에 있을 수 있을까요? 선하고 악하고를 판단하는 것은 우리에게 맡겨진 몫이 아닙니다. 무엇에 대해서 선하다 혹은 악하다고 할 수 있는 기준은 바로 하느님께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선의의 거짓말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의도가 선한지 그렇지 않은지에 대한 판가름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짓은 그저 거짓일 뿐입니다. 거짓됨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것이 그저 사람을 속이는 것에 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조금 전 우리는 복음 말씀을 통해 하느님께서 모든 것에 위에 계시며 위에서 모든 것을 꿰뚫어보고 계심을 확인했습니다. 거짓말을 한다는 것은 사람을 속이는 것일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꿰뚫어보고 계시는 하느님 앞에서도 진실을 숨기려고 하는 것입니다. 저 위에서 모든 것을 보시는 분을 사람이 어떻게 속이겠습니까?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 가운데 많은 이가 선이라는 탈을 쓴 거짓된 영에 사로잡힙니다. 그 영은 이것은 좋은 의도로 하는 것이니 괜찮다면서 우리를 현혹시킵니다. 그러나 그 좋은 의도는 결국 실체 없는 허울일 뿐입니다. 결국 우리에게 남게 되는 것은 하느님 앞에서 진실된 모습으로 있느냐, 그렇지 못한 채로 있느냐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하느님 앞에 서 있습니까? 혹 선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멋대로 만들어낸 탈을 쓰고 거짓된 모습으로 서 있지는 않습니까? 하느님 앞에서 진실을 바라보고 진실을 드러내 보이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희망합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서대신성당 보좌 최윤호 로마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최윤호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